좋아요. 네, 이번에는 저희 스마일 공연단에 우리 막내가 이번에 가입을 해가지고 오늘 같이 왔어요. 네, 그죠? 처음 왔어요. 저희 유통사업을 크게 하시는 분인데 오늘도 바쁜데도 잠시 어르신들 뵈러 왔습니다.
네, 네, 어르신들 뵈서 반갑습니다.
이현정 양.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네. 자, 우리 현정 양이 어르신들에서 달타령 준비했습니다.
아시는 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다 아실 거예요, 이 노래는. 네. 얼쑤 좋다. 헤이. 밝은 달아 정월에 뜨는 저 달은 잘한다. 얼쑤. 우리 요양사 선생님들 앞에 가서 이렇게 박수 좀 쳐주세요. 어르신들 앞에 나가셔서. 네, 저 앞줄에 가서 함께 하세요. 좋다. 얼씨구. 헤이. 얼씨구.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와. 그래도 우리 이현정 양이 오늘 처음 왔다고 환영 인사로 우리 복지사 소장님들이 다 그렇게 이렇게 나와주니까 무대가 풍성했습니다. 네. 네. 네.